3차 함수는 세 종류가 있어요. 우리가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면은 이거의 도함수는 뭘까요? 도함수가 몇 차일까? 도함수가 2차잖아. 그래서 2차 함수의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세 종류가 있거든. 푹 담그는 형태가 있고 이렇게 살짝 접하는 경우가 있고 둥 떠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지금 내가 그린 그림은 전부 다 도함수입니다. 기울기 담당하는 그런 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 함수를 한번 그려보세요 라고 했단 말이야. 증가, 감소, 증가. 그래서 얘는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돼요. 그래서 극대극소가 존재합니다. 극대랑 극소가 존재하죠. 극대랑 극소가 존재한다. 그러면 2차 함수가 판별식이 뭐일 때, 0보다 어떨 때? 얘가 0보다 작나요? 얘가 지금 실근이 두 개인데? 아이고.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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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고 있어. 얘가 지금 도함수가, 아니, 저기 실근이 두 개잖아요. x축과 만나는 점이 근인데. x축과 만나는 점이 근. 근, 근, 근. 왜 근이냐면은 어떤 2차 함수가 있다고 쳐봐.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근데 얘들아, x축과의 교점 구하기 위해서는 뭐 대신 뭐 넣어요? Y 대신 0 넣죠. 그러니까 y가 0일 때의 x값. 그러니까 한마디로 2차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예요. Y가 0일 때. Y가 0일 때 x값이 지금 여기 몇 개야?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큰 거죠. 이거 높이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얘가 땅 아래까지 내려왔네? 음수 아닙니다. 교점의 개수입니다. 교점이 곧 해입니다. 외우세요. 교점이 곧 해예요. 그러니까 이거 해가 두 개니까 d가 0보다 어떻다? 크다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극대 극소 다 가자. 왜 요동치니까. 왜냐, 바느질을 할 때 양수에서 음수로 뚫고 들어갔다가 다시 또 음수에서 양수로 뚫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증가 감소, 감소 증가 요동치는 거지. 그러니까 극대랑 극소가 다 존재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3차 함수는요. 여기 어딘가 날씬한 허리, 이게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넘어가는 점이 있어요. 그 점을 변곡점이라고 하는데 곡선이 약간 느낌이 요철이 바뀌었잖아요. 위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그 어떤 사람으로 따지면 S라인의 허리 정도 되는 애들 있잖아. 딱 얘가 중심이겠죠. 그래서 3차 함수는 원래 점대칭 도형입니다. 늘 점대칭 도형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얘를 중심으로 대칭을 이루고 있단 말이야. 대칭을. 그러니까 극대를 가지면 반드시 극소를 가져요. 둘 다 다 같거나 아니면 둘 다 다 안 같거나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원래 2차 함수가 도함수가 d가 0보다 크면 극대극소를 다 갖습니다.
다 같고요. 자, 이제 그러면 원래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 그럼 뭐야? 양수였다가 잠깐 멈췄다가 0이었다가 다시 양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그때 3차 함수 그래프는 증가 증가입니다. 여기선 잠깐 0이 되는 순간이 있어요. 하지만 그 지점만 잠깐 기울기가 0이고 계속 이렇게 증가하잖아요. 여기에 극대극소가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얘는 그냥 계속 쭉 증가하는 겁니다. 기울기는 기울기가 2였다가 1이었다가 0이었다가 1이었다가 2였다가 그렇게 되긴 하죠. 기울기가 2였다가 2였다가 1이었다가 쭉 0이었다가 1이었다가 2였다가 약간의 그 어떤 마음가짐의 그 속도의 차이는 있지만 계속 증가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극대극소가 없습니다. 얘네들은. 그래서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은 얘는 기울기가 점점 이 뭐라고 해야 되냐, 값이 증가 감소하다가 얘가 다시 또 이렇게 기울기가 감소한다는 뜻이거든요. 기울기가 가팔랐다가 점점 산이 올라갈 만한 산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는 뭐냐? 이거는 이때 순간이 약간 독특하긴 해요. 왜냐면 가장 작은 기울기를 갖고 있는 거죠. 가장 작은 기울기. 다른 때는 다 기울기가 점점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얘처럼 완전히 0이 되진 않아요. 0이 되진 않고 만약에 이 값이 1이라고 생각해봐. 이 길이가 1이야? 그러면 이 정도의 기울기 여기서 1의 기울기 가질 때가 제일 작고 나머지는 다 가파르다. 그러니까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얘는 0인 순간이 없어요. 나머지는 더 기울기가 크다는 거죠. 더. 얘가 제일 그래도 기울기가 작은데 그나마 1이고. 그래서 0이 되는 순간은 여기는 기울기 0이 되는 순간 두 군데가 있고 얘는 한 군데가 있는데 얘는 하나도 없다는 거죠. 왜냐면 그나마 제일 작다고 하는 곳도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지금. 자, 그러면은 3차 함수의 그래프를 세 종류로 볼 수가 있는데 요동쳐가지고 극대극소 다 갖는 그런 스타일의 3차 함수, 아니면은 올라갔다가 쭉 뻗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함수 있을 수 있고요. 얘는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는 거죠. 기울기가 0인 순간은 한 번도 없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되고, 지금 그린 거는 제가 맨 앞에 있는 계수를 양수일 때로 잡아서 푼 거거든요. 양수일 때는 그렇다. 지금 그럼 얘가 d가 0보다 딱 0일 때고 얘는 d가 0보다 작을 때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언제 극대극소를 갖느냐 하면은 이때 2차 함수가 판별식 d가 0보다 클 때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가질 때 원래 함수는 극대극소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것이고, 그러면 그 외의 경우는 이거 아니면 이거로 외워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한꺼번에. 그러니까 얘는 지금 d가 0보다 큰 경우와 이때 그 값을 갖고 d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그 값을 안 갖고, 네. 얘는 지금 뭐다? 3차 함수가 극값을 갖는 경우. 얘는 3차 함수가 극값을 갖지 않는 경우. 자, 이제 역함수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들아, 이 두 가지 케이스 중에서 역함수를 갖는 거는 극값을 가질 때야, 극값을 갖지 않을 때야? 갖지 않을 때죠. 이거랑 똑같은 말이 뭐냐? 역함수를 갖는답니다. 역함수를 갖는다. 왜? 점점 증가하거나 점점 감소하는 함수. 1대, 1대1 대응일 때만 가능한 거잖아요. 따라서 이것만 1대1 대응이지 얘는 지금 1대1 대응이 아니란 말이야. 어떨 때는 3명이 대응되잖아. 3명이 한 높이에. 그러니까 이럴 때는 역함수를 갖는 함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맨 앞에가 음수일 때 한번 해볼게요. 원래 함수가 3차 함수고요. 도함수가 만약에 2차다 라고 했을 때 그 도함수 그림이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이렇게 될 수 있죠. 자, 그럴 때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뭐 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니까 극대극소를 갖니? 갖고요. 얘는 계속 감소 감소죠. 근데 잠깐 쉬는 거죠. 그래서 이 지점이 있었다고 치면은 감소하다가 또 감소하는 거죠. 이렇게 그림이 내려갈 거고요. 자, 얘는 이 지점에서 가장 그래도 크다고 해야 돼, 절대값이 작다고 해야 돼, 이런 것인데, 자, 이때도 마이너스 1 정도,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라면은 그 정도의 길이를 갖고 있고, 그 외에는 다 더 절대값이 커야 되기 때문에 얘를 그리자면은 뭐 이 순간에서만 길이가 뭐 마이너스고 나머지는 더 가파르다 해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거죠. 두 개를 연결해 보면은 이렇게 이 순간이 0인 순간은 없었다 이런 얘기죠. 얘는 0인 순간이 두 번이나 있었고 여기는 한 번 있는데 여기는 없고 그나마 이렇게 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 마찬가지로 얘도 얘 d가 뭐죠? 0보다 큰 거고요. 얘네들을 합쳐서 d 뭐라고요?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때 그 값을 갖고 이때는 그 값을 갖지 않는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